한개요 못해서요. 홈런이랑 아, 같은 팀 해야 되는데. 아, 아 맞네. 날들이랑 아, 아니 또 하면... <laughs> <laughs> 하지 않았어요? 가져오는거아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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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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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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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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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video hấp dẫn

어우 뭐야? 어우 오우, 어어어우 달려 어머 오우. 오우, 오우. 오우, 베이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아니 떴다 아! 아! 올라가자. 야, 나 인나 나오도가하지 이거. 야, 니! 니! Er, 야, 왜 yeah, 니! Oh, 야, 니! 야, 니! 니! 아 니! 아 야, 야,